안녕하세요. 혹시 꿈에서나 아니면 길 가다가 유독 자꾸 눈에 띄는 동물이 있으신가요?
아, 그런 경험들 있죠, 가끔.
오늘 저희가 살펴볼 미류 이미숙 작가의 영혼의 동물 동맹이라는 책이 바로 그런 만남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우리 삶의 중요한 순간에 어쩌면 길을 안내하러 온 동물 동맹일 수 있다. 뭐 이런 관점이죠.
맞아요. 저자분이 표현예술 심리 상담사이자 영문학 박사신데 음, 이십 대 말에 유방암 삼 기 진단을 받으셨대요.
네, 상당히 젊은 나이에 큰 병을 겪으신 거죠.
그런데 그 후로 삼십이 년간 생존하시면서 여러 동물들과 깊은 교감을 나누셨고 그걸 통해 치유를 경험하셨다고 합니다.
그 삼십이 년이라는 시간이 이 이야기에 정말 큰 무게감을 주죠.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정말 삶으로 겪어낸 여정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를 보면서 동물들이 어떻게 개인의 치유 과정에 음, 동반자가 될 수 있는지 특히 저자 경험을 중심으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상징 해석에 그치는 게 아니라 저자가 제시하는 독특한 치유법, 그러니까 아로마 향기나 somatic, 몸의 움직임을 결합한 방식도 좀 흥미로웠어요.
맞아요. 혹시 지금 듣고 계신 여러분도 특별히 다가오는 동물이 있다면 어, 그 의미가 뭘까 한번 같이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그 여정의 시작이 정말 뭐랄까 극적이에요. 이십 대 말에 유방암 삼 기, 게다가 육 개월 시한부 선고까지 받으셨는데.
아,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었겠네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저자가 갑자기 허먼 멜빌의 백경, 모비딕 연구에만 몰두하게 됐다는 거예요. 마치 뭐에 이끌린 것처럼요.
음, 그게 혹시 저자가 말하는 첫 번째 영혼의 동물, 고래와의 무의식적인 만남이었을까요?
저도 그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네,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래는 보통 그 거대한 생명력이나 깊은 숨, 또 모성애 같은 걸 상징하잖아요.
음, 그렇죠. 원형적인 힘 같은 거.
네, 암 진단으로 몸에 대한 신뢰가 완전히 무너졌을 텐데 이 고래의 이미지가 생명력을 다시 일깨워주는 데 큰 힘이 되었다고 해요.
특히 그 숨 쉬는 거요. 암 선고받고 숨이 짧아졌는데 고래처럼 깊게 쉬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하면서 몸의 감각을 되찾아갔다고.
맞아요. 로리 모리슨 같은 연구가는 이런 동물을 본성 동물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잃어버린 본성을 일깨워준다는 거죠. 저자에게 고래가 딱 그런 존재였던 셈이에요.
아, 본성동물.
네, 이게 그냥 머리로 아, 고래는 생명력이지 하고 아는 게 아니라 호흡이라는 실제적인 몸의 변화로 이어진 거니까요. 그게 중요해요.
그러다가 시간이 꽤 흘러서 사십칠 세 때 미국 타말파 연구소 워크숍에 가셨는데
네, 안나 할프린의 연구소죠.
거기서 자화상을 그렸는데 또 신기한 경험을 하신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림에 고래꼬리, 뭐 뱀, 봉황, 비둘기 이런 동물들이 막 나타났다는 거죠.
심지어 왼쪽 눈은 그리려고 해도 잘 안 그려졌다고 하고요.
네.
이게 정말 몸이 먼저 무언가를 알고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지점이죠. 타말파 연구소 창립자인 안나 할프린이 늘 강조했던 거. 몸은 마음보다 먼저 안다. 이게 딱 드러나는 순간인 거예요.
어,
재밌는 건 안나 할프린 자신도 암투병 중에 갈가마귀랑 아주 강렬하게 만난 경험이 있대요. 그걸 계기로 예술관 자체가 바뀌었다고 하고요. 삶을 위한 예술로.
와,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런 동물과의 만남 혹은 우리 안에 있는 동물의 형상이 정말 예기치 않은 방식으로 치유의 실마리를 던져줄 수 있다는 거죠. 저자 그림 속 동물들도 이후에 의식적인 치유 여정에서 중요한 길잡이가 되어졌고요.
이 책의 가장 독특하고 어쩌면 핵심적인 기여가 바로 이 부분 같아요. 동물의 상징적 지혜에다가 아로마 테라피의 향기 그리고 somatic 움직임을 통합했다는 점이요.
네, 맞습니다.
왜 이 세 가지를 굳이 결합했을까요? 어떤 효과를 기대하는 걸까요?
음, 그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예를 들어 그냥 머리로 고래는 생명력을 상징해 이렇게 아는 거랑요.
네.
고래와 좀 연결된다고 하는 향기? 예를 들면 깊은 호흡을 돕는다는 frankincense 오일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런 향기를 맡으면서 동시에 고래가 이렇게 물속을 유영하는 듯한 부드러운 움직임? 이게 somatic인데 그런 움직임을 직접 해보는 거예요. 온몸으로 그 에너지를 경험하는 거죠.
아, 머리가 아니라 온몸으로 체험하는군요.
그렇죠. 전혀 다른 차원의 체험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향기랑 움직임을 같이 쓰는 건 그 지적인 분석이나 이해를 넘어서서 감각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동물 에너지랑 연계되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어요. 그걸 내면화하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가진 이성적인 방어 기제를 좀 우회해서 몸의 지혜에 직접 가닿는 통로가 될 수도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로리 모리슨이 분류한 것처럼 본성 동물, 메신저 동물, 그림자 동물 뭐 이런 다양한 역할을 하는 동물들과 만날 때도 이런 통합적인 접근이 훨씬 더 깊은 소통을 가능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정말 머리가 아니라 온몸으로 동물의 메시지를 듣는 방식이네요. 자, 오늘 살펴본 이 자료는요. 우리 주변의 동물들 혹은 우리 내면의 동물 이미지가 단순한 환상이 아닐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치유와 성장을 위한 아주 적극적인 안내자, 영혼의 동물 동맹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죠.
저자의 그 삼십이 년간의 여정이 정말 생생한 증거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 삶에 반복적으로 나타나거나 아니면 특별히 마음이 자꾸 가는 동물이 있다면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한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그 동물이 지금 나에게 어떤 이야기를 건네고 싶어 할까? 하고요.
네, 우리 주변에는 우리가 아직 알아채지 못하는 그런 깊은 소통의 언어들이 흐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지금 당신이 유독 강하게 끌리는 동물이 있나요? 혹은 반대로 어, 좀 불편하게 느껴지는 동물은 없으신가요?
음, 끌리거나 혹은 불편하거나.
어쩌면 그 동물이 당신 안에서 좀 돌봄받고 또 이해받기를 기다리고 있는 당신 자신의 어떤 부분을 비추는 거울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 곁으로 다가오려는 동맹은 과연 누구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